시댁, 친구, 가족들과의 사이가 좋지 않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나요? 시댁 식구들이 시키는 대로 다 하고 시어머니 목욕탕도 함께 가서 목욕도 시켜드리고 했는데도 돌아오는 거는 원망뿐이어서 속상하진 않으셨나요? 내가 왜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라고 자괴감이 들지는 않았나요? 자식도 잘해주면 끝이 없다고 하죠. 처음엔 고마워하다가 당연한 게 되고 점점 더 원하고 만족하지 못하면 불평하고요. 이런 거 보면 처음부터 적당히 잘해주는 지혜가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죠. 친한 동생에게 항상 밥 먹을 때, 술 먹을 때 돈은 제가 냈는데 그 집 식구들까지 밥을 사주고 했는데도 그런 삶을 수년 넘게 했는데 정작 내가 힘들 때는 술 한번 사지 않고 지나고 보니 자기밖에 모르는 인간이라는 것을 알고서는 짜증이 나고 미워지지 않나요? 이런 걸 보면 호의가 지속되면 권리가 된다는 말은 진리인 것 같다. 고슴도치 사랑법이라고 들어보셨나요? 가까이 가면 가시에 찔리기 때문에 사람과의 관계는 적당한 거리가 중요하다는 것을 말하며 가깝게 다가가면 다가갈수록 서로 상처 입기 마련이기에 적당한 거리 유지로 온기 정도로만 느낄 수 있는 사이, 그것이 원만한 인간관계를 유지하는 법이라고 생각이 드네요. 사실 배신이라는 것은 잘 모르는 사람이 하는 게 아니죠. 바로 가장 친한 사이, 절친이라고 생각했던 사람 또는 가장 아끼는 사람들이 배신하고 상처를 줍니다. 원래 인간은 이기적인 존재일지도 모르겠네요. 하지만 그렇다고 너무 이기적으로 세상을 살면 고독사의 지름길이 아닐까요? 자신이 능력이 있으면 나와 다른 사람을 품을 줄도 알아야 하고 때론 손해도 볼 줄 알아야 하는 거 아닐까요? 인생의 정답이 사람과의 관계가 과연 답이 있을까요? 하지만 우리는 정답이 있는 것처럼 살아가고 있죠. 인간은 어리석고 불완전한 존재임을 잊고서, 아니 어쩌면 망각하고서 난 똑똑해, 나만 할 수 있어 라고 자만하다가 결국 스스로 넘어지고 있지는 않나요? 안 좋아진 관계가 있다면 이런 생각은 어떨까요? 그래, 모든 사람이 날 좋아할 필요는 없다. 모든 사람이 나와 사이가 좋아야 하는 것은 아니다. 라고요. 중요한 건 인간관계가 나빠지기 전에 좋은 인간관계를 만들기 위한 노력이 우선되어야 하지 않을까요? 친할수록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는 게 중요합니다. 친할수록 예의를 지켜라라는 말이 있듯이 잘 모르는 사람에게는 행동도 삼가고 예의를 지키는 사람이 친한 상대에게는 소홀히 대하거나 상대의 결점을 함부로 지적하고 간섭하며 상대방이 바쁜데도 뭔가를 부탁하는 부담을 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좋은 인간관계를 지속적으로 맺어나가려면 서로에 대한 예의와 배려가 필요하며 서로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는 게 중요합니다. 인간관계는 give and take가 기본이죠. 이해득실만 따지면서 인간관계를 맺는 것은 피곤할 일이지만 사람은 누구나 욕심이 많고 이기적이어서 자신에게 아무 이득될 것이 없다고 여기면 움직이려고 하지 않습니다. 주기만 하다 보면 자기만 손해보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 때문이죠. 따라서 바람직한 인간관계를 위해서는 목표가 서로 일치하고 서로가 비슷하게 주고받는 게 중요합니다. 서로의 요구가 일치하지 않거나 어느 한쪽이 지나치게 많이 주고 있다고 느끼면 그 관계는 결국 깨지게 됩니다. 만약 상대방과의 관계가 피곤해지거나 나빠지는 것을 느끼면 과연 이 사람이 내게 소중하고 필요한 사람인지 곰곰이 생각해 봐야겠습니다. 매주 만나고 싶은 사람도 있지만 1년에 한 번 정도 만나는 것으로 충분한 사람도 있으니까요. 따라서 인간관계 교제 방식도 서로의 관계에 따라 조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혹시나 나는 나 혼자 살아도 문제없어 라고 생각이 드신다면 인정욕구를 감추고 있는 건 아닌지 생각해보세요. 세상은 혼자 살아갈 수 없습니다. 또한 사람은 누구나 자신의 존재를 인정받고 싶고 자신을 이해해주기를 바라는 욕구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욕구를 충족시키려면 타인과의 관계를 더 심화시켜야 합니다. 친밀한 사이가 되는 것은 자신의 세계를 넓히고 자신을 보다 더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일이기도 합니다. 또 마음의 고민을 털어놓을 수 있는 상대가 있으면 정신적으로도 매우 안정되고 편안해집니다. 결국 인간관계에서 중요한 것은 나의 인격 형성과 내 주변의 세계를 넓힌다는 의미에서 매우 중요합니다. 자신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면서 타인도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게 되면 타인과의 관계가 원만하게 지낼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다른 사람의 마음을 내가 통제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내 마음은 스스로 통제가 가능하죠. 만약 안 좋아진 인간관계가 있다면 그 사람에게 화를 내는 것은 아무것도 해결하지 못합니다. 그 사람의 감정, 입장은 생각하지 말고 여러분은 여러분의 감정만 건강하게 조절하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운동이나 명상 또는 여행하며 오직 여러분에게만 집중하세요. 마지막으로 모두에게 사랑받을 수 없음을 인정하면 좀 더 스트레스를 덜 받을 겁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